대한민국은 현재 붕괴 직전에 와 있습니다. 많은 부자들은 이것을 미리 알고 대비를 하기 위해서 이 나라를 떠났고 지금도 많은 수의 부자들이 해외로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추세를 잡지 못하고 거세게 진행이 된다면 2년 안에 이 나라는 개도국보다 못한 국가로 몰락하게 될 겁니다. 가계부채, 정부부채는 상상을 초월하며 모든 기술 격차들은 중국에게 따라잡혔고 쓸모없는 하등한 인간들이 정치를 하고 있어서 국민들을 억압하고 통제하는 법안들을 수없이 입법, 통과시켜 사회 질서가 빠르게 붕괴되고 있습니다. 현재도 수많은 인재들이 해외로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무능력한 인간들이 공무원을 하고 있어서 치안과 안보, 사회 근간이 다 개박살났습니다. 이번 제시 폭행 사건이 있었습니다. 피해자가 제시 일행에게 폭행을 당했지만 경찰은 누구인지도 모르기 때문에 잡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자신이 해야 되는 일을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피해자가 언론에 공론화시켜서 10일 만에 수사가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외국인이고 한국을 떠났기 때문에 잡을 수도 없게 되었습니다. 또한 폭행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제시는 술을 마시러 술집으로 갔습니다. 경찰이 자신의 일을 똑바로 하지 않고 공인이라는 사람이 마땅히 해야 되는 도리를 하지 않는데 어떻게 사회가 유지가 될 수 있을까요? 이 나라는 외국인들이 공인이 되어서 활동하는 것에 대해 아무런 제재가 없다는 것도 문제가 있습니다. 그 어떤 나라도 외국인들에게 이러한 식으로 혜택을 주는 경우가 없습니다. 더 나아가서 외국인 가족들에게 건보 혜택을 주는 나라도 전 세계 이 나라뿐이며 외국인 할당제를 도입해서 이 나라의 국민들은 제조업에 관련된 일을 제대로 할 수 없게끔 만들어 버렸습니다. 지금 이 나라는 전적으로 병신 국가가 되어가고 있고 전 세계에서 호구 국가로 불리고 있으며 국민들의 등골을 빼먹으려고 외국인들이 이 나라에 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곧 망할 겁니다. 곧 전쟁이 일어날 거고 적과 통일이 될 거고 이 땅에 대한민국 사람들은 없고 외국인들로 대체가 될 겁니다. 로마 클럽에서 발표한 연구 보고서, 락펠러가 만든 군사연구소에서 한국과 북한은 전쟁을 할 거고 중국에게 편입이 될 거라는 보고서까지도 냈습니다. 그리고 현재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나라의 국민들의 문제점은 국뽕 컨텐츠를 너무 많이 생산시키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사실 무근인 국뽕 컨텐츠를 맹목적으로 믿고 있다는 점, 정치인들이 금융세력들의 아젠다를 하나하나 수행할 때마다 국민들이 막아야 되는데 이 나라 국민들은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것에 관심이 있고 700만 명이라는 경계성 지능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거짓 뉴스를 퍼뜨리는 국가와 언론의 말에 선동이 되어서 금융세력들이 원하는 아젠다를 지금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맹목적으로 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절반이나 된다는 점입니다. 또한 이 나라 정치인들은 국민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일을 하는 게 아닌 금융세력 WEF, 유엔이 원하는 방향대로 국가를 운영하고 있어서 이 나라는 무조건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망한 나라가 뉴질랜드, 스웨덴이 있고 이 두 나라의 행보를 한국이 그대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두 국가는 페미가 점령한 페미 국가이고 이 페미 국가에서 시달린 남성들과 부자들은 대거 해외로 나가버려서 나라 자체가 회생이 불가능한 상황까지 왔습니다. 이 나라는 여야가 할 거 없이 금융세력들이 원하는 방향대로 이 나라를 움직이고 있습니다. 진정한 보수는 없고 극좌와 그냥 좌밖에 없는 나라입니다. 지금부터 이 나라가 어떻게 멸망할 거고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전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금융세력들의 아젠다 중 하나는 민족을 분열시키고 민족성을 말살시켜서 저항의식을 없애버려서 나라를 장악하고 통제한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민족성 말살 정책이라고 부르는데 이미 과거부터 이 정책은 수도 없이 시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정책을 받아들인 나라는 필히 망했습니다. 민족성 말살 정책에서 가장 많이 사용된 게 페미입니다. 과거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페미는 공산국가가 기독교 국가를 무너뜨려서 자신의 세력들을 넓히기 위해서 만든 프로파간다이며 이것을 자유민주주의 나라들이 정치인들이 악법을 발의했다는 것을 모르게 하기 위해서 페미를 가지고 왔습니다. 남녀가 서로 피 터지게 싸우게 되면 정치인들이 어떤 정책과 법들을 내는지 관심을 가지지 않게 됩니다. 정치인들은 아무런 제약 없이 활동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대표적으로 1999년도 글래스 스티글 법이 폐지가 되었습니다. 미국 은행이 상업은행이나 혹은 투자은행 중 둘 중 하나만 할 수 있게 만든 법인데 이 법을 폐지시켜서 대부분의 은행들이 방만하게 투기를 할 수 있게 만들어줬고 그 여파로 인해서 2008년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일어나게 된 겁니다. 이런 사례는 아주 많이 널려 있고 정부는 이러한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한국 정부 봐보세요. 한국 언론 봐보세요. 이런 것들이 이야기되고 있는지 말이죠. 자, 그렇다면 한국은 다를 것 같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문재인 정권 시절 때 원전을 폐쇄해서 전기비가 올라가게 되니까 어쩔 수 없이 화력발전소 가동을 많이 할 수밖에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러자 탄소가 많이 나온다고 주장하면서 민주당에서 탄소세를 발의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국민들은 이러한 사실들을 모르고 있습니다. 왜? 페미의 폐악질로 인해서 대중이 그 정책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남녀를 분열시키면서 출산율이 하락하게 되면 인구가 줄어들고 있다고 선동을 하면서 완벽하게 민족을 분열시키기 위해서 이민자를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선동을 합니다. 지금 한동훈이 이민청을 설치해서 이민자를 받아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는 과거 유럽의 모든 국가가 냈던 정책으로 이 정책을 실현한 나라들 대부분 다 엄청난 테러로 인해서 나라가 개박살나고 있습니다. 범죄율은 사상 최고치를 찍고 있고 더욱더 분쟁과 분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페미공화국인 스웨덴은 갱단들이 형성이 되어서 완전하게 개박살났습니다. 뉴질랜드도 똑같습니다. 한국도 지금 똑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금융세력들이 원하는 것이 이겁니다. 이렇게 분열이 될수록 강력한 공권력이 필요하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통제와 검열을 할 수 있는 명분이 생기기 때문에 이민자를 받아들이고 싶어하는 겁니다. 한동훈은 이미 그들의 편이란 것을 여러 사진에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모든 일들이 음모론이라고 믿고 있는 이 나라 사람들만 빼고 모든 나라 사람들은 저들의 행동이나 사인 등등에서 같은 편이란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언젠간 다뤄야지 하다가 미룬 의대 증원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의대 증원은 의료 민영화를 만들기 위해서 만든 금융세력들의 아젠다입니다. 의료체계가 잘 되어 있는 나라가 몇 없는데 한국은 그들에게서 지정학적으로 전략적으로 요충지이며 역사를 공부하게 되면 금융세력들의 일부 사람들이 한국 어느 지역이 고향입니다. 신라시대 때 귀족과 왕족들은 대부분 다 백인이었습니다. 화랑에 대해서 공부하게 되면 화랑은 백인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이 나라에 살고 있는 토착민들이 사라져야 됩니다. 즉 이 말은 대한민국 사람들이 사라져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료체계를 붕괴시켜서 많은 사람들을 죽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현재 다국적 보험회사들이 한국에 슬슬 들어올 준비를 하고 있고 이 나라 의사들은 개돼지 마냥 사리분별 못하는 사람들 때문에 이 나라에 등을 돌리고 미국으로 가고 싶게끔 만들어서 실력이 없는 의사들만 이 나라에 남게 되고 일부 실력 있는 외국인 의사들을 데리고 와서 이 나라의 의료체계를 장악해서 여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목숨을 좌지우지하려는 게 목적입니다. 그리고 이 의료 시스템을 붕괴시키고 의대 증원 카드를 만들게 한 건 해미 맘카페입니다. 목동 소아과 사건으로 인해서 소아과 의료 시스템이 붕괴가 되었고 소아과를 지원하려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게 되고 의사들 중 일부는 책임지지 않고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곳으로 과를 옮겼기 때문에 필요한 과의 의사들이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표를 얻을 수 있는데 윤석열 정부는 왜 의대 증원을 했을까요? 문재인 정부 때도 의대 증원을 했습니다. 왜 했을까요? 그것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인구수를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WEF에서 인구수를 줄이기 가장 좋은 것은 식량, 식수, 에너지 통제, 그리고 의료 시스템의 장악을 말했습니다. 그들은 이것들을 장악하고 통제한다면 얼마든지 인구를 줄일 수 있고 자신들이 원하는 인구수만 남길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지금 이 사진을 보게 되면 이미 윤석열 대통령도 그들과 같은 세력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또한 문재인과 이재명 같은 경우 둘 다 여시재, 삼변의 소속이고 이들 윗단에는 예수회가 있습니다. 이들도 똑같이 금융세력들의 하나의 조직이고 집단입니다. 이들은 사회주의, 공산주의 사상이 이 나라의 뿌리를 더 견고하게 낼 수 있도록 하는 게 주 목적이며 이들은 대한민국이란 나라를 중국에게 편입시킬 수 있도록 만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전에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금융세력들은 전 세계 10개의 관할로 나눠서 통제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성경의 계시록에서도 나오는 거고 이들은 성경 계시록대로 세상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그들이 성경대로 움직일 수 있다는 힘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줌으로 인해서 사람들에게 무기력함을 주기 위해서 성경대로 일을 벌리고 있는 겁니다. 한국은 중국이 주도하는 권역으로 편성이 돼서 통제와 검열을 받을 겁니다. 중국도 이것을 하기 위해서 동북공정부터 시작해서 한국 전통문화, 예술, 의식주들 다 자기네 것이라고 등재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계속 가속화될 겁니다. 이것을 도와준 인물이 바로 문재인과 이재명이고 그 위로 올라가게 되면 전 대통령인 김대중과 노무현이 있습니다. 한국이 금융 세력들에게 먹힌 시점은 김영삼과 김대중이 1999년도에 빌더버그에 참여한 뒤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단순하게 민주당을 친중이니 친북으로 해석하면 안 되고 그 위에 있는 것을 봐야지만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재명은 하나 더 해야 되는 역할을 받았습니다. 그것이 기본소득제입니다. 기본소득제 연구 결과를 보게 되면 사람들의 삶이 오히려 더 불행해지고 우울증에 빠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샘 올트먼 챗GPT를 만든 사람이 월드코인으로 기본소득제를 실시했는데 삶의 만족도가 오히려 떨어졌고 정신적 건강이 훨씬 더 나빠졌으며 소비는 점점 늘고 저축은 사라졌다라고 보고서를 냈습니다. 한국도 기본소득제와 똑같은 것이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정책이 바로 그것인데 기초생활수급자를 타가는 사람들이 그 돈으로 도박을 하고 있다라는 뉴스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힘들게 번 돈이 아니기 때문에 이들은 돈에 대한 가치와 소중함을 모른 채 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게 되다 보면 결국 마약까지 손댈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 미국이 원주민을 다스렸던 방법 중에 하나가 기본소득제를 주는 것이었습니다. 많은 혜택을 주자 원주민들은 사냥하지 않고 일을 하지 않고 먹고 마시고 놀다가 병에 걸리거나 근처 카지노에 가서 돈을 탕진하고 마약을 해서 죽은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민주당은 이것을 모를 수가 없습니다. 역사적으로 많은 사례가 있고 기본소득제는 일정량의 세금이 거쳐야 하는데 거치지 않는다면 그 구조가 무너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너지게 될 경우 기본소득제를 받지 못한 사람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비참하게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 베네수엘라가 사회복지와 온갖 혜택을 줬지만 석유 파동과 함께 미국의 제재로 인해서 나라가 개박살났습니다. 1달러에 몸을 팔고 있고 쓰레기통을 뒤지면서 음식을 찾아야 되는 경우까지 왔습니다. 또 하나 예시를 들면 나우루 공화국이라고 있는데 이 나우루라는 나라에서 쇠똥이 엄청나게 많이 발견이 됐습니다. 그 쇠똥들은 비료에 사용이 되고 엄청나게 고부가치였습니다. 나우루 나라는 이것을 알고 쇠똥을 엄청나게 대거 팔았습니다. 그리고 그 돈 가지고 미래에 대해서 대비를 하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복지와 혜택을 엄청나게 줬습니다. 그리고 몇 년 뒤에 이 쇠똥이 바닥에 나자 국가가 몰락했습니다. 최근 사례를 보게 되면 옆나라 중국이 기본소득제를 도입하기 위해서 공동부유를 했다가 부자들이 대거 이민을 가서 일자리가 사라지게 되고 자산시장이 점점 무너짐으로 인해서 중국의 경제가 계속 악화되고 있습니다. 한국도 기본소득제를 하자고 할 경우 많은 기업과 부자들이 이 나라를 떠날 거고 몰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기본소득제를 하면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기본소득제는 블록체인 위에서 진행이 되고 그 블록체인 이름이 CBDC입니다. 국가 주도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국가가 모든 사람들의 정보를 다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을 먹었는지 뭘 했는지 추적이 가능하며 개인의 인권이 사라지게 됩니다. 또한 국가가 정해준 물건 개수대로만 살 수 있게 통제가 가능하며 국가가 개인이 살 수 없는 필수 품목을 설정해서 물건을 살 수 없게끔 만들 수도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물건을 샀을 때 탄소가 얼마나 남았는지에 대해서 확인 가능하고 탄소세를 물릴 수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해킹의 우려가 있고 정부에 대한 반기를 들었거나 비판을 할 경우 CBDC 기본소득제를 받을 수가 없고 계좌를 잠궈버려서 돈이 공중분해되는 경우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기본소득제는 저축을 할 수가 없고 오직 소비만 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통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치 못한 일이 생겼을 때 돈이 없을 경우 비참한 최후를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기본소득제는 AICTV와 15분 도시 신용평가 점수를 동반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지녔습니다. 기본소득제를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금융신용평가 점수가 아닌 신호등을 잘 지켰는지, 법을 어겼는지, 백신을 맞았는지 등등 점수를 기록해서 평가를 내리는 시스템을 말하는 겁니다. 이것은 필수로 들어가야 되는 거고 이미 중국은 몇 년 전부터 이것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AI CCTV가 필요한데 중국은 이미 전역에 깔려있고 드론으로도 순찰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도 이거 똑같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태원 사건 때 민주당이 AI CCTV 법안을 통과시켜서 지금 이 나라의 전역 대부분 다 AI CCTV가 깔리고 있습니다. 15분 도시는 말할 것도 없이 한국의 도시란 도시에서 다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15분 도시도 제 영상에서 많이 다뤘습니다. 그 영상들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15분 도시를 하자고 주장했던 사람 대부분 다 민주당 국회의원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인터넷상에서 검열을 해야 되기 때문에 민주당은 딥페이크 감청법이라는 법안을 6개나 발의했습니다. 이것을 주도한 인물이 정청래라는 인물인데, 이 사람은 미국 대사관에 방화를 저질렀다가 실패했던 범법자이고 아들은 성추행으로 잡혀 들어간 국회의원입니다. 이런 사람이 정치인을 하고 있다는 게 저는 정말로 우습습니다. 얼마나 대한민국 사람들의 수준이 낮으면 이런 병신 같은 사람들도 국회의원으로 뽑아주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 사람이 발의했던 법안은 인권을 무시하고 헌법 위에 서는 초당적 법안입니다. 박근혜 정부 때 도청법 어쩌고저쩌고 기를 쓰고 반대한 사람이 이제는 자기들이 사람들을 검열하고 탄압하기 위해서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하나는 통과가 되었고 나머지 5개가 남았는데 이게 다 통과가 될 경우에는 이 나라 사람들 전부 다 인터넷 검열을 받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야가 한 통속으로 진행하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북한과 전쟁을 일으키려는 것입니다. GP 초소를 박살내고 여군을 대거 뽑아서 예산 부족을 만들었고 훈련된 간부가 적게 만들어서 국방력 약화를 불러일으켰던 문재인 정부, 대책 없이 병사들 월급을 올려서 간부의 사기를 저하시키고 나토 가입 운운하면서 러시아 심기를 불편하게 만들어서 러시아와 척을 지게 만들어버렸던 윤석열 정부, 이것을 대부분 다 한반도에서 전쟁을 일으킬 수 있도록 여건을 다 만든 겁니다. 그리고 전쟁의 날씨 대한민국은 적화통일이 될 겁니다. 많은 사람들의 수가 죽어나갈 겁니다. 그들이 적은 보고서를 보게 되면 최소 1천만 명, 많으면 3천만 명이 죽을 거라고 적어놨습니다.